55가 이거 90% 청자리야, 여러분이. 제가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건들지 마세요. 80에다 좀 더 절반 던져. 그 밑에 추가청 준비. 수익 안 던져. 한번 잡아! 여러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매매는 즐겁게. 유튜브에 보면 금적금왕이라고 침 나와요. 알았죠? 그냥 보지 말고 구독 한번 눌러줘서. 와, 만약에 700명을 넘어본다. 그럼 내가 시장 이야기를 맨날 해줄게. 네, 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2020년 9월 1일 실전 고수클럽 금적금왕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장이 출발합니다. 309.25니까 일단은 장이 아침장이 여기나 여기까지 가도 일단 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 아침장은 제가 봐서 309.202는 2호 가도 돼요. 그러면 뭐 시가 쪽에서 뭐 조금 매수를 좀 해놔도 됩니다. 해놔도 되고요. 지금 절반을 빼시고 추가층까지 하세요. 그 다음에 25302가 저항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드세요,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 있는 매수가들은 전부 다 컷을 거세요. 20에다 거시고, 다 이제는 90% 청을 하세요. 자, 일단 목표가, 자, 여기서부터 인정입니다. 지금부터 인정합시다. 자, 나는 계약수가 4천만원 미만입니다. 다 던지세요. 자, 목표가 던지고 스톱. 자, 아침에 2026까지만 드셔야 돼요. 더 이상 먹으면 안 돼. 더 이상 먹으면 안 돼. 여기가 뭐가 있다고요? 여기가 뭐가 있다고? 뭐가 있다고? 여기가 저항이 있다고. 그 다음에 매도를 치면 여기다 반을 던지세요. 매수는 20까지만 드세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손절가를 또 잡으세요. 여 위로 50 넘기면 안 됩니다. 자, 지금부터 매수가 여 위로 넘기면 일단 자릅니다. 무조건 자릅니다. 이유 불문하고 자를 거예요. 아침에 매수 드신 분은 여기까지만 먹고요. 매도는 일단은 90 쪽에다가 반을 빼놓으세요. 자, 여기다가 일단은 올청을 해볼 겁니다. 작게 던질 겁니다. 자, 매도 잡으신 분 90 부근에다가 수익을 빼세요. 그리고 75, 80에다 던져야 됩니다. 자, 얘가 넘기면 안 돼요. 넘기면 더 하겠다는 뜻이에요. 지금 30을 넘겨서는 안 됩니다. 35를 넘기면 안 돼요. 자, 지금은 90 쪽에다 반을 빼고 이제 추가청을 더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목표에다 던져요. 목표에다 던져. 자, 전원 다 목표 청산. 다들 무판으로 스톱. 그래서 아침장은 올라가면 어디까지 간다? 25, 25까지 가도 제가 없다. 전부 다 1번. 아침에 매수가는 20까지만 먹고, 그 다음 위에 매도분은 일단 자르고 스톱. 자, 전원 매매 금지. 우포대기. 30 올라타면 어디까지 가느냐? 한 번 더 갑니다. 여기까지 또 갑니다. 아저씨 매도 들고 있으면 안 돼요. 매도 중지. 35가 있는데 여기를 봉으로 올라타면 내가 더 가겠다는 뜻이에요. 가면 어디까지 가느냐? 310.45. 자, 이제는 밑에 누름을 준다면 여기는 다 매수가들입니다. 매도가가 아닙니다. 만약에 얘가 봉으로 올라타본다 그러면 더 가도 돼요. 알았죠? 그래서 일단은 매도를 잡은 사람들은 65까지만 먹고 308.65까지 먹고 더 이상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35 넘기면 매수가가 더 올라갑니다. 자, 40에다 MIT 매수가를 다음 목표 310.4045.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진입 시도하고요. MIT 걸고 들어가랬다 40에서. 자, 위로 올라가는 건 여기다가 반을 빼주시고, 자, 일단 누르면 여기도 돈으로 보인다.
예, 지금 여기는 일부만 들어가 됩니다. 일단은 일부 진입합니다. 진입 시도한다. 40부터 25 다시 일부 진입, 매수 진입. 그리고 목표는 지금부터 40, 45, 35부터 45 목표가입니다. 준비. 자, 올라가면 저 위에가 교차가가 있는데, 자, 여기가 추가청 자리가 있네요. 자, 일단 진입부는 60 부근 때 다 반을 빼놓고 올라가는 자리 75부터 85에다 추가청을 더합니다. 자, 내려올 수도 있다. 이놈이 음구 임의 음웅 예계 음의 과가 있기 때문에, 자, 60에다 반을 빼고 추가청 준비. 자, 여기서부터 추가청 합니다. 지금부터 추가청 70%까지 던집니다. 저기까지 70%까지 던져내. 목표가는 35, 40, 45. 자, 현재가 70%청, 진입까지 70%, 여기까지 80%를 던져낸다. 일단은. 그리고 20%만 보유할 거다. 현재 70% 나가고 다 들었다. 1번. 자, 1차 목표 35부터 45 다시 한번 저기 있고요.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05하고 00 있죠. 자, 여기까지는 90%까지 뺍니다. 자, 일단 90%까지 던질 준비. 현재 80% 이제 들어갑니다. 80% 청산. 05까지 90%, 10개 중에 9개를 던져. 하나만 놔둬. 여기가 저항이 있다고 알았죠? 310.05 저항이 있어. 1차 저항이 있어. 앞에 박스는 이번에는 소량, 밑에 매도, 여기가 매수 박스. 일단 저항이 일단은 310.05 쪽이가 있어서 90%를 던져야 된단다. 자, 한 개는 일단은 빠져나갑시다, 여러분들. 한 개는 그냥 체크해 보세요. 3035에서 전부 다 빠져나가. 일단 무포. 그러면 우리가 아까 05까지 뺐으니까 하나는 그냥 체크. 그 다음에 나머지 기는 수익으로 저까지 먹는 걸로. 자, 기준선이 80. 자, 여기서 한번 더 사본다. 자, 두 군데 한번 더. 다시 매수 준비. 그러면 매수의 손절가는 어디입니까? 여기를 붕괴시키면 안 됩니다. 아, 진짜. 지금부터는 307.75를 깨면 안 되고. 자, 80부터 65 있다가 일부, 예, 여러분들 많이는 치지 말고 일부 매수를 또 감행한다. 알았죠? 자, 80부터 65만 일부 입성을 합니다. 여기까지 밀릴 걸 계산하고 있는 거죠. 두 개를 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은 매수. 자, 빨간 박스가 매수가 들어가면 이제 던져야 되니까 제가 파란 선을 주는 겁니다. 자, 절반을 빼고 00 쪽에서 00과 9에서 반을 뺄 건데 좀 기다리세요. 40부터 10의 매수가를 집어넣습니다. 진입합니다. 요게 오리지널 매수. 자, 올라가면 일단은 70과 75에서 반을 뺄 거고요. 여기를 잡으면 평단이 한 2호 정도 잡은 게 딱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손절하라고 하고 하지 마세요. 자, 2호평을 잡으세요. 50에 45에 반을 뺄 겁니다. 6570에 추가청을 할 거고요. 55나 50이 봉이 안 깨면 손절하지 마세요. 자, 여기도 일단 평이 걸리네요. 놔두시고. 자, 45하고 50에서 절반청 준비합니다. 450의 반입니다. 그 다음에 6570에다가 추가청을 집어넣을 거고요. 목표를 하나, 둘, 셋. 자, 한 40% 넣고 이제 반을 빼세요. 절반청. 보유한 거 전부 다 절반을 뺍니다. 전체 절반. 자, 그 위로 추가청 준비합니다. 앞에 입질부는 6570에서 같이 던져 나간다. 앞박스 버릴 거다. 넘어가면. 자, 이제는 60% 던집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자, 80% 청산. 앞에 있는 입질부는 65에서 던져내세요. 자, 6570. 자, 이제 최대청 준비. 목표가 청산 준비.
자, 현재 90% 청을 하세요. 90% 청. 현재 7호까지 90%. 그리고 목표에다 던지세요. 목표에다 던지세요. 던지세요. 요놈 손절이 아니에요. 입질부터 시작을 해서 무포. 예를 들어서 나는 계약수가 4천만원 미만입니다. 첫 선에서 무조건 빨리 나와야 돼. 알았죠? 이렇게 5분의 장대가 나왔어요. 그러면 절반부터 해서 3분의 1까지 다 사도 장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알았죠? 80부터 95가 목표가입니다. 나는 이제 목표에다 이제 던집니다. 자, 무포자 점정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아니, 앞에 여기는 6570 입질만 하라니까. 자, 지금 장에서 보면 또 한 번 올라가면 여기까지도 있습니다. 자, 이해되신 1번. 예, 보이죠? 다 보이죠? 이게 310.45까지 가도 죄가 없어요. 지금 알았죠? 지금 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입질까지 여섯 번을 쳤거든요. 아, 입질은 내가 하나 버렸어요. 수익이 넘어가니까. 얘가 지금 9호를 또 넘겼는데, 여기 매매 좀 잘하시는 분들은 얘가 매수에 매도예요. 우리 목표가를 봉으로 넘겼어요. 이건 뭘까? 하나는 박스 여러분 버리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추가청 들어가세요. 반을 빼고 추가청 들어가야 된다, 지금. 목표가 저기 있다. 기다려봐. 그 다음에 여기가 아까 80% 청자리, 80%까지 빼고, 여기가 아까 90% 청자리. 현재 이 목표를 넘기는 봉에서 가까이서 들어가신 분들은 현재 80%, 자, 이제 90% 청산. 목표가 여기 있다고. 35, 30부터 원래 45를 가는데 30, 35, 40까지만 드세요. 여기 45는 먹지 마봐, 일단은. 우리 정형들은 일단은 뭐 만 해봐갖고 일단 들어갈 건데 다 90% 던져놓고 대기하고 있어요. 다시 내려오면 여러분들 지금 건들면 안 돼요. 여기는 봉이 넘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지금. 기다려요. 이런 데는 손절 세티퍼거든요. 다시. 자, 여기 보이죠? 자, 일단 매수를 또 돼. 딴 데 대지 마요, 여러분들. 308.5부터 308.70에다가 매수가를 한번 대보세요. 알았죠? 기다리고, 1. 여기는 안 올 것 같은데. 둘, 셋, 넷. 현재장 아침장에 이런 지선이 나옵니다. 지선 부근대에서 매수 들어가도 대장 인정한다. 조건은 칠 때까지 안 치면 거짓말이다. 장이 무조건 메꿔야 될 자리가 있다. 4, 5. 알았죠? 4, 5를 메꿔야 되기 때문에 한 번은 메꿔야 된다고. 얘가 틀림없이 여기는 가야 돼. 한 번 알았죠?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기다리고. 대장이 4, 5 찍은 데 있으니까 나 40까지 봐야 되잖아. 좀만 기다려봐. 우리 방 교육이 돼 있어서 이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들. 와, 저 새끼 말이 어떻게 맞아떨어지지? 저 미친 새끼 아니야? 예, 예. 여러분 박수. 뭐 먹어도 한번 쳐주시오. 아따, 진짜로. 먹은 사람은 좀 있잖아. 좀 한번 쳐주제, 진짜로. 어디 박수 쳐준 게, 아, 여러분 막 어디 가요? <laughs> 여러 번 먹는 게 아니야, 지금. 한쪽에서도 다 먹고 있어요. 자, 이제는, 자, 이제 메꿨죠. 자, 이제 여기가 터치 선까지 앞에니까 4, 5 나는데, 4, 5까지 먹어야 되고, 여기까지 먹어야, 더 먹지 마. 지금 다 빨리 나갔다, 지금. 30, 35, 40이 다 나갔다. 그만 먹어. 자, 여기는 이제 도착했다. 이번 칩시다. 이제 4, 5, 0 도착했는데, 좀만 더 기다려봐요. 이제 95부터 치긴 칠 건데, 원래 사선 쪽에서 쳐야 되거든요. 한번 쳐봅시다. 처음에는 입질만 치고요. 자, 여기 1015, 202 기어. 95는 살짝만 치고, 9500 살짝만 쳐요. 7580에다 반을 빼봐, 일단은. 그 다음 이제 위로 칠 거야, 이제. 한번 친 데를 또 치지 말고요. 무슨 이야기냐면, 요렇게 한번 쳤어. 여기를 또 치지 말라는 이야기야, 이렇게. 7580에 반을 빼고. 자, 이제는 이제 추가청을 좀 더 할 거예요. 자, 추가청을 좀 더 하고. 6570에다가 한 60% 던져놓고, 한 번 더 받을게. 얘는 목표가 여기서 0.2, 10, 30 정도잖아. 여기가 목표네. 30, 40. 추가청을 60% 이제 저기 70에다 해놓고 담보를 좀 더 잡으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제 80% 청입니다. 5까지 줄줄이 던지는 거예요. 자, 일단은 60%를 던져놓고, 여기 위에 이제 안 잡힌 데 잡을 거예요, 또. 자, 60% 던져놓고. 자, 이제 80% 이제 던지고, 그 다음에 55가, 이거 90% 청자리, 여러분이. 90%. 그리고 이제 나머지 목표 이제 한두 개만 보는 거야. 자, 이제 90% 청. 자, 이제 목표에다 던져요. 자, 무포자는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위에다 걸어야지. 저 05부터 25만 걸어. 딴 데 걸지 마. 자, 이제 다 빨리 나가세요. 자, 무포 뭐 매수하지 마요. 제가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건들지 마세요. 매수하지 마요. 매수하지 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씨. 자, 여기서 매도 딱 걸고 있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가 숫자가 310.25부터 4입니다. 매도 준비. 기다려요. 매매 건들지 말고 기다려봐요. 자, 여기가 310.20입니다. 20부터 4, 5를 1차 진입합니다. 여러분은 25부터는 잡아야 돼. 95와 00에 딱 반을 빼시고. 자, 이 평단 딱 잡으면 35나 30 정도 나와야 됩니다. 괜찮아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자, 저 위까지 잡혔으니까 0510에 딱 반을 빼고. 자, 이제 두 번째 박스를 들어가고요. 그래도 쪼는 사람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들어간 3호는 2호 있다가 던진다 생각하면 이렇게 합시다. 25, 20에 반을 빼고 추가청에 최대청에. 자, 지금부터 이제 3호평에 있는 거는 2호하고 20이 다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만약 내려오면 여기다가 한 60% 던져보세요. 여기다가 80, 90, 100 던지면 되겠다. 나는 진짜 단 한 틱도 잃으면 안 돼요, 대장. 뭐 앞박스에 있는 거 있죠. 여기다가 좀 30%를 빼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다가 이제 한 40%를 던져요. 그럼 앞박스 분이 수익이, 이제 요놈은 본전가나 될 거고 위에 게 수익이 나면서 갈 거예요. 한번 잡은 대로 또 잡지 말아요. 요놈은 저렇게 빼놓고요. 그 다음에 좀 올라오면 이제 더 위에서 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살짝 더 위에도 한번 받아보고. 또 저 70에 있는 거 있죠. 자, 여기서 조금 이제 또 30% 빼고. 괜찮아. 자, 여기다가 또 한 40% 빼고. 자, 이제 반을 던지고, 반을 던지고, 제일 앞에 있는 거 있죠. 3호 거는 이제 던져요. 요 3호에서 3호에 있는 요놈은 빼세요. 자, 이해되죠? 요놈은 빠져나가고요. 자, 이해되면 1번. 손에 나는 박스는 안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지금 더 내려가야 돼. 가만히 있어봐. 이제 70까지 했으면 나머지는 받지 말고요. 저 위를 받으세요. 나는 저기도 살짝 걸어놓은 게 걸렸어요. 그러면 또 30% 딱 빼고 내려오세요. 여기까지 40% 빼고. 또 그 밑에 반을 또 빼고. 자, 이제 추가청 들어갑시다. 자, 여기다가 이제 70% 던져요. 70% 청산. 그 밑에 80% 청산. 퉁퉁퉁 계속 던져요. 계속 던져. 80% 청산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90% 청입니다. 조심. 자, 90% 던지세요. 아, 또 목표가 딱 안 나가보네. 아, 기분이 딱 나쁘네. 원래 이 양운의 구름대 위에서 매도를 칠 때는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최대청 해놓고 이제 목표, 자, 목표에 딱 던지고 이제 무포 들어간 사람 0번. 자, 목표가 나왔기 때문에 미체결 취소. 또 우리 여기까지 먹읍시다. 안전하게. 자, 다시 한번 매도 진입을 다시 시작합니다. 1호부터 40에다가 여러분들 안전하게 하자. 20부터 45에다 들어갑니다. 알았죠? 제가 20부터 들어가요 하면 꼭 20부터 들어가지. 알았어요? 박스를 줄 때는 그 금액을 다 치라는 이야기. 알았어요? 자, 이해되면 전부 다 7번. 자, 지금 사선 하나 또 그려놓은 거 있죠? 현재 모습이 얘를 안 깨면 얘가 이렇게 올라왔다 빠질 거라고 기다리세요. 혹시 저랑 같이 못해갖고 그래도 내가 보고 싶다 하신 분 있잖아요. 유튜브에 보면 금적금왕이라고 치면 나와요. 알았죠? 그냥 보지 말고 구독 한번 눌러줘서 와따 구독 한번 눌러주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안 돼요? 만약에 700명을 넘어본다. 그럼 내가 시장 이야기를 맨날 해줄게. 알았죠? 이 까만 선까지 와도 돼. 가만히 있어봐. 내려왔어요. 와따 여기가요. 매수를 살짝 해볼 자리다 여기가. 자, 얘는 목표가 크지 않다. 여기밖에 없대요. 얘는 0510이 목표니까 조심해라. 일단은 반을 빼고요. 자, 두 번째 진입은 더 밑에서 합니다. 여기 그만 들어가. 자, 얘는 102 깨면 안 돼요. 자, 여기다가 또 반을 빨리 빼요. 시간 없어. 두 번째는 빨리 빼야 돼. 그 밑에 받은 건 더 빨리 빼고. 자, 이제 추가층 들어가고 빨리빨리 또 추가층 들어가. 그 자리 다시 들어가. 또 들어가. 목표에만 던지고 이제 스톱한다. 바로 위에다 목표 던져본다 이제. 이거 빨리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일단은 빨리 나가야 된다. 자, 이번에는 95부터 20에다가 매수를 됩니다. 자, 여기서 매수. 아직 안 잡았어요. 아직 안 잡았어요. 제가 이제 박스를 낼 때는 모르겠으면 위에 있는 걸 밑으로 내리고 아니면 취소했다가 다시 찍으면 돼요. 특가주문창에서 내려올게다. 기다려봐요. 여기서 잡으면 손절가를 작게 칠 수 있고요. 자, 나는 여기서부터 한번 잡아볼랍니다. 그러면 잡아도 되는데 2호부터만 잡으세요. 0.1 단위로 2호, 1호 밑으로, 1호 밑으로. 자, 2호 잡고 그 다음 1호 잡고 밑으로. 95가 목표입니다. 그러면 80까지가 목표가 될 거고요. 자, 1호 들어가고 10 밑에, 이제 1호 밑에, 1호 밑에. 자, 여기가 이제 진짜, 자, 여기를 들어가라는 이야기예요. 2호 건 놔둬 불고 있어요. 저도 알아요. 자, 702 붕괴되면 안 됩니다. 평단 308 잡아놓고 대기. 자, 이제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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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자, 반만 빼고, 자, 위쪽에다가 추가층 집어넣고, 아까 앞에 있는 거 잘라내요. 그거는 저기, 30쪽에서 같이 잘라내요. 자, 추가층 들어가시고, 자, 이번에 이제 추가 진입은 그만하고, 현재 308의 평단이면 70 깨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손절이 나가도 이기 남아야 돼요. 가만히 있어요. 남아야 돼. 틀림없이 남아야 돼. 빼고 가! 자, 여기까지 70%, 여기가 80%, 여기 90%. 자, 위로 쭉쭉 던지는 겁니다. 자, 50까지 90%를 던질 거야. 자, 30에 추가층 일단 넣고 나갔네. 35, 70%, 자, 80%, 90% 청산. 자, 전부 다 최대층 뺐다. 전부 다 1번. 이제 한 개만 갖고 있어야 돼. 자, 한 개는 손절가를 잡는다. 손절 나가도 이기 남아야 돼. 자, 최대층 해놓으시고 목표 준비. 0005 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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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 하나는 90% 던지고 하나는 2절만 빼네요. 그죠? 예, 일단 이탈 했으면 잠깐 다 기다려봅시다. 자, 미련 없다. 전부 다 7번이요. 8호까지는 잡아놔도 일단 수익을 얼마라도 줍니다. 근데 얘가 음의틱이야. 양틱이가 음의틱 때 밀어보니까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양양가가 하나 나왔다. 자, 전부 다 매수 준비. 8호부터 6호 매수 준비. 자, 1차 진입, 2차 진입은 생명선의 폭으로 밑에. 여기 보면 양봉과 양봉의 사이가 있죠. 참 읽어보세요. 얼마예요?
처음에 봉이 밀리고 나서 양봉이 두 개가 나온 자리 있죠. 일단은 무포이신 분은 기다리세요. 무포이신 분은 여기 밑에서 기다리세요. 65부터 85 여기를 기다리세요. 그리고 나는 여기서 양봉이 두 개의 양봉이 나와서 양봉의 상단 쪽이 308이기 때문에 308부터 10을 들어갔다 하신 분은 40의 반을 빼시고요. 자, 나는 무포에 한 사람은 걱정하지 말고 여기 밑에 땀 대보세요. 혹시 내려올지 몰라요. 여기 밑에 65부터 85를 대세요. 딴 데 대지 마시고 나는 먼저 치고 들어가요. 그러면 40의 반을 빼시고 이번 50의 추가청을 해야 돼요. 70부터 80이 최대청가입니다. 목표는 그대로입니다. 여기입니다. 자, 나는 이제 50에다가 하나를 더 뺐어요. 가만히 기다리세요. 여기다가 한 70%를 딱 던져요. 여기가 80, 90, 얘가 목표입니다. 자, 목표를 좀 안전하게 봅시다. 자, 이제는 80%를 던지세요. 매도를 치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그 누구도 지금 매도를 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80에다가 두 개가 나오면 여기다 하나 던지고 나머지 목표를 겨냥해 보세요. 그러면 줄 겁니다. 자, 여기가 제가 봐서는 309로 보입니다. 그러면 9500가가 가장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80을 가면 이제 90%를 던지세요. 이제 하나만 놔두세요. 목표는 여기입니다. 여기. 자, 나는 여기까지 빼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그분들도 똑같아요. 매수를 밑에다 거세요. 이제 목표에다 던져요. 이제 목표 가는 건 가르쳐 준다. 1번 칩시다. 자, 전부 다 무포영번, 정의염들 다 무포영번. 05까지만 딱 먹으라 했으면 누가 더 먹으라 했어. 자, 매도를 기다립니다. 자, 여기가 3호. 여기 올라오면 한참 멀었는데 안 내려오겠는데. 위가 더 빠르네요. 밑에 있는 거는 밑차기를 취소시키시고 위쪽을 잡습니다. 자, 위에서 여기서 잡으면 낮게는 1p, 위로는 1.7p의 수익권이 있습니다. 아마 첫 박스를 맞고 빠질 거라 생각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두 번째 박스를 하나 더 잡습니다. 자, 올라오죠? 2호도 올 겁니다. 좀 기다리세요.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자, 일부를 빼고 내려갑시다. 일부를 30%만 빼세요. 자, 이제 절반청을 딱 빼세요. 한 번 잡은데 두 번 잡지 마라. 첫 번째 박스 들어와서 연원 빼먹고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들어온 거 반을 빼라 그랬습니다. 자, 기다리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위를 잡으세요. 자, 여기는 20부터 잡았기 때문에 현재 평단이 2호 있는 겁니다. 놔두시고 두 번째 파동을 또 잡고요. 두 번째 파동은 여기서 반을 뺍니다. 15, 10, 20에서 반을 빼세요. 자, 이번에는 20과 15에다 반을 빼세요. 다시 수익 담보를 한번 더 잡고, 자, 반 또 나가고. 자, 이번에는 내려오는 놈을 추가청을 좀 더 합니다. 10부터 00 사이에 추가청을 하세요. 그러면 먼저 들어간 박스 있죠. 제일 먼저 들어가는 25, 30 거는 던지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이제 80% 청을 날릴 겁니다. 그 다음에 90% 청 여기입니다. 자, 80% 청, 총량의 80%를 다 뺀다. 수익 담보를 잡고, 여기 있는, 앞에 있는 25하고 30가는 00에서 같이 던졌어요. 없어. 목표는 60부터 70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소액은 여기서 90%를 청산합니다. 매매 자금이 5천 미만이신 분 90% 청산. 그리고 바로 목표 준비.
자, 현재는 몇 가지 80%를 던져놨습니다. 기다리시고. 아직 안 던진 사람 몇 가지 80% 던지고 그 다음 90% 목표 준비. 한 구간에 뭐 40을 먹든 50을 먹든 수익이 커요. 자, 90% 청산 들어갑니다. 목표 준비 무조건 빼나가야 된다 이번에. 자, 지금부터는 자기 진입값 위로 봉이 넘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잔량은 익절해 볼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80부터는 이제 목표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은 7570에 다 던져야 돼. 축하합니다. 대장 65가 나가고 본계약들 전부 다 뺀다 알았죠? 65 청산 무포 미체결 취소. 여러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매매는 즐겁게. 1차 목표는 일단 여기가 됩니다. 다시 여기다 던지세요. 95, 90에다 좀 던져보세요. 연놈이 이제 요령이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봉이 밀면 그 매도가, 우리가 청산가 부분을 살짝 때리면 얘가 먹어요. 아마 정님들 여기까지만 먹었을 건데 그만 먹어봐요 일단은. 자, 이번에는 손절가가 정해지는데 얘가 절대로 505를 넘기면 안 돼요. 손절가가 있어요. 이번에는 310.5를 넘기면 안 됩니다. 매수 칠 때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기다리세요. 전원 다 매도를 위해서 기다립니다. 이제 자, 위에서 기다려. 위에서 기다리면 0.4는 기본 받는다. 알았죠? 0.4 수익 먹고 들어간다. 기다려라. 절대 95 밑으로 먹지 마라. 여기서부터 칠 건데 하나를 치고 하나를 더 칠 거다. 309.90 05 치고 20에서 35를 치세요. 손절가는 50, 55를 잡습니다. 양봉이 넘기면 안 돼. 자, 이제는 자, 여기다가 던질 건데 이따 반을 던지고요. 서두르지 마라. 아직 덜 찍었어요. 덜 찍었어요. 좀 더 올라올 거예요. 자, 여기 보면 60, 60하고 65 있다가 반을 빼세요. 이따가 평단을 지금은 97 정도 잡으면 맞습니다. 자, 97 정도 있다 딱 보고요. 손절가가 있어요. 310.5를 넘기면 안 돼요. 손절가를 하나만 올립시다. 40까지, 40까지. 80에다 반을 뺄 겁니다. 그 밑에 추가층입니다. 자, 일단은 95, 90에다가 30%를 던지세요. 자, 지금은 90, 95에다가 30%를 던지고, 자, 이제 40% 청산을 하고, 자, 이제는 절반을 던지고, 80에다 좀 더 절반 던져. 그 밑에 추가층 준비. 수익 안 던져. 한번 잡아! 75, 70에 추가층. 자, 이제 최대층 들어갑니다. 자, 65에다가 최대층까지 집어넣어. 목표 준비. 65, 60, 55. 무조건 다 올청한다. 알았죠? 빠져나갈지를 좀 고민 중입니다. 안 되겠다. 우리 빨리 나갑시다. 미안해요. 다 빨리 나갑니다. 자, 무포 점대방법. 자, 무포를 만듭니다. 익절을 해야 알았죠? 다 빨리 나간다. 여기는 이제 까만 선이니까 한번 때려봐야 되는데, 이제 그 다음에 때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가 포야, 포. 여러분들이 배우고 익히고 습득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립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누구나 볼 수 있어요. 밖에 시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많은 사람들이 다 들어오기를 원치 않아요. 다 들어오면 힘들어요. 어느 정도 일부가 들어와서 정말로 축제장을 즐기는 많은 사람들이 생겼으면 좋겠고, 이걸 배우면 주식은 너무 쉬워요. 해선도 쉬워요. 해선의 목표를 우리 찍는 어제 모습 봤잖아요. 우리는 신경 안 써요. 어차피 갈 거니까. 그거는 차트에 이미 해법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고 꿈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금적이었습니다. 저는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매매자 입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우리 또 정의연방이 있거든요. 정의연방에서 또 열심히 또 도와드릴 겁니다. 우리 정의연방에서는 끊임없이 합니다. 이분은 지금 300 먹었네? <laughs> 재밌네. 아무튼 수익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는, 많이 먹어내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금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시고 박수 한번 치고요. 좀 그럽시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